여긴 나한테 맡겨. 아직 못 나간 사람들이 많아. 가서 그들을 구해.
그치만
이 몸을 얕보지 말라고!
빨리!
난 상관 말고 빨리 가! 이건 내 업보야!
입 다물어!
옛날 옛적 어느 마을에 붉은 오니와 푸른 오니가 있었어. 둘은 아주 좋은 친구였지. 인간과 친구가 되고 싶던 붉은 오니의 염원을 위해 푸른 오니는 나쁜 아이 역할을 자처했어. 그리곤 떠나버렸지. 긴 세월이 흘러 인간의 친구가 된 붉은 오니는 푸른 오니도 집으로 데려오고 싶다는 마음이 샘솟았어. 붉은 오니는 푸른 오니의 행방을 알 수 없었어. 그를 찾기 위해 가장 높은 산을 넘고 가장 넓은 강을 건넜지. 그러다 푸른 오니가 남긴 수많은 흔적을 찾았어. 찾으면 찾을수록 붉은 오니는 그가 일부러 자신을 피하고 있다고 확신했지. 붉은 오니는 푸른 오니가 했던 것처럼 황야에 편지 한 통을 남겼어.
푸른 오니야, 나 인간 친구를 아주 많이 사귀었어. 곧 엄청 성대한 연회를 열 거야. 난 연회의 친구들을 모두 초대하려고 해. 물론 너도 포함해서. 숨어 있어도 좋아. 그냥 멀리서 지켜보기만 하면 돼.
푸른 오니는 몰래 마을에 돌아와 구석에 숨었어. 그는 눈앞에 보이는 풍성한 음식과 따뜻한 모닥불을 무척 동경했지. 하지만 아무리 배가 고파도 그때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던 푸른 오니는 멀리서 지켜만 봤어. 하지만 그때 붉은 오니가 등 뒤에 나타나 그를 깜짝 놀라게 했지.
<laughs>
<laughs> 여, 드디어 왔구나. 가자. 널 사람들에게 소개해줄게. 나의 가장 좋은 친구.